예뻐야, 오빠 거야. 오빠 거야. 오빠 거야. 오빠 거예요. 주세요. 예. 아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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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물지 마. 아파요. <laughs> 오빠 거야. 오빠 거야. 오빠 거야. 아파. 이제 손 물면은 안 돼. 오빠 거야. 자, 여기 물어. 물고 흔들어봐. 흔들어. 왜 안 흔들어, 이년아? 아, 왜 안 흔들어? 왜 안 흔들어? 아, 아, 아야, 아야, 아야. <laughs> 이뻐? 으흠? 옹옹? 옹옹옹옹옹? 옹옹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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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아야, 아야.